어, 트, 어, 조합, 네.
어우, 다 근접이야? 근접 이지지, 근접 이지.
나 cleric robe 입었어요.
선이네요.
그래? 그 spear는 피엔도를 못 막잖아. 못 막, 못 막아, 못 막아.
얘 purge, purge 해줘야 돼요. Purge 해줘야 돼요. 오, 막았다, 막았다. 본 사람.
나 진짜 잘했다. 어, 안 돼, 비키, 비키. 뭐 맞고 순삭당한 거야?
쟤네 킥, 킥. 될 킥, 될 킥. X, X. 아, nice. Disconnect, disconnect. 근데 존나 열심히 싸우는데?
그러게. 아, 뭐야. 잡아 죽일 기세인데? 안 돼. 비킬, 유나님 비킬, 비킬.
예.
쟤네도 서버 많이 안 좋은가 봐.
음.
유명한 애들이 이렇게 못할 리가 없.
<laughs> Dojuk 뭐해?
<laughs>
<laughs> 온 거 아니야? 나, 나, 나의 disconnect 됐구나. 쟤 빡치겠다.
보이드.
와, 근데 저거, 쟤도 참, 템 세팅, 신기하게. 어, 원피스잖아.
어, 그러네.
아케인의 템루시네.
어, 찢어 죽이자.
빨리 들어와.
너 ping 되게 좋아졌는데, 지금. <laughs>
한 손에 뭐, 쟤 한 손에 뭐, fame 봐요. Kill fame 존나 낮아. 웃겨 죽고 싶나, 진짜. <laughs> 저거 캡 하려고. <laughs> 이백. 왔대요.
왔대, 왔대, 왔대. 다시 돌아와.
No, no, no cap, no cap. 오케이, fight.
비길, 비길, 비길.
어, pause 걸렸어, 나 지금.
죽지 마.
Demon으로 살렸어.
응, 봤어, 봤어. 진짜 잘했어.
Focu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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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cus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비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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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길.
포커스. Nice.
잘한다.
포커스를 누구한테 할지를 말해줘요. 그냥 포커스라고 하면 몰라요.
아, 아, 니가 포커스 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앤소니.
괜찮습니다.
안 써, 안 써.
예, 오른쪽 캡 하세요.
지금 가고 있어요.
십일 캡, 십일 캡.
네.
쟤네 밑으로 가요.
<clears throat> 반대편 쪽 캡하고 있어요.
못 막았어, 못 막았어.
저 지금 캡하고 올라- 올라가요.
어씨, 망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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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Back, back,
어, 내,
healer 없어, healer 없어.
back, back.
빨리 갈게요.
아, 우리 아래쪽으로 빼야죠, Dojuk님.
뒤로 쭉 빼요. 백일.
No three cap, no three cap, no three cap.
아니, 어, 그게 stun, stun 넣고 에어파워 장난 아니네.
오, 데미지.
백일, 백일, 받을 수 있니?
오, good, good.
받기 전에 날.
Arcane, arcane, arcane.
나, 어, 나 뭐 치저 발기듯이 달려드는데, 어, 무서워, 씨.
Hammer? 해머 약해? 해머 약해?
백일, 도적 백일, 도적 백일.
어, 잘 피했어요. 이렇게 하나씩 잘라요, 그냥. 어, 이거 반사 조심, 반사, 반사. 캡. 캡 잡고 캡.
이거 꺼주자.
유나님, 유나님, 뒤에. 캡.
여기 딸피 다 딸피요, 이쪽에.
Good. 저쪽 healer가 못하네. 네, 돼요. South west, south west.
아, 가고 있어요.
네, 위로 가요, 위로 가요, 위로 가요. 네, 막았고. 뭐냐, 하기 싫어?
텐트에 들어갔어.
어,
가야 된대, 한 명이.
장난 아니야?
<laughs>
이 새끼가.
Dojuk 죽겠어. 야,
죽- 죽였어, 이제.
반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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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!
어, 유난 완전 찍히는데? 야.
튈 거야. 오지 마, 이 새끼야. 비키! 못 받았어!
<laughs>
맞다, 이 새끼야, 그냥. 어, 이거 티니티 뭐해?
도성님. <laughs> 도성.